우리가 전번 시간에 원급을 이용한 비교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교급을 이용한 비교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우리가 비교급 하면 같이 떠오르는 단어, 그렇죠. than이라고 하는 단어죠. 이때 than은 한국어로 하면은 뭐뭐보다 라고 해석이 될 거고, 어, 교재는 보니까 그 비교급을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의 대화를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거부터 먼저 살짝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남수라는 친구와 지연이라는 친구의 대화입니다. 남수가 먼저 뭐라고 했냐면, 나는 생각해 내가 썼다고, 너무 많은 돈을 나의 신발에 썼다고 생각해. 그들은 거의, 그러니까 신발은 거의 십만 원이야. 자, 이렇게 남수가 얘기를 하고 지연이가 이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신발은 단지 삼만 원이야. 그들은 세일 중이었어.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가격에 대한 비교가 가능할 텐데 교재 밑에 나와 있습니다. 자, 비교급 than이라고 하는 거는 뭐뭐보다 더 뭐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자, 예문을 보면 남수는 썼다. 더 많은 돈을 누구보다? 지연이가 쓴 거보다. 이때 did는 앞에 spent라고 하는 단어를 다시 반복해서 쓰지 않게 해서 쓴 대동사인데 spent 시제가 무슨 시제? 그렇죠. 과거 시제. 그래서 did를 썼다라는 거. 자, 백화점에서 지연이가 쓴 돈보다 더 많은 돈을 남수가 썼다. 밑에 문장을 보면 than 다음에 지연만 나와 있는데 우리가 원급 할 때도 배웠지만 than 혹은 as 다음에 주어 동사는 than 혹은 as 다음에 목적격만 쓸 수 있다. 자, 기억이 나죠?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이해가 될 거고요. 진우는 더 친절하다. 누구보다? 그가 was kind. 자, 여기서는 was 다음에 kind라고 하는 단어를 다시 쓰지 않았다는 거. 왜? 앞에 kinder이라고 하는 단어, 즉 kind라는 단어가 언급이 됐었기 때문에 다시 쓰지 않고 생략했죠. 내가 그를 마지막으로 본 때 그가 was kind, 친절했던 것보다 진우는 더 친절하다. 현재 더 친절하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practice nine. 주어진 문장을 비교급 than을 이용한 문장으로 바꾸세요. 자, 쌤이랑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만 풀어봅시다. 십 번 종이 사전들은 편리하지 않다. 뭐만큼? 온라인 사전만큼. 자, 이 말은 비교급으로 우리가 표현을 하면 온라인 사전은 종이 사전보다 더 편리하다. 그러면 more convenient than 이렇게 쓰면 되겠죠. 온라인 사전은 종이 사전보다 더 편리하다. 십일 번 그의 대답은 그녀의 대답만큼 논리적이지 않다. 이 말은 그녀의 대답은 그의 대답보다 더 논리적이다. 그러니까 답은 more logical than.
그녀의 대답은 그의 대답보다 더 논리적이다. 이 그림은 뭐인 것 같지 않다. 아름다운 것 같지 않다. 나에게 저 그림만큼 아름다운 것 같지 않다. 자, 이걸 비교급으로 만들어 보면 저 그림은 뭐인 것 같다. 이 그림 나에게 더 아름다운 것 같다. 답은 more beautiful than. 저 그림은 뭐인 것 같다. 나에게 이 그림보다 더 아름다운 것 같다. 자, 이번에는 비교 대상에 대해서 좀 살펴봅시다. 비교의 대상이 같은 종류면 소유 대명사로 나타낼 수 있다. 예문을 보면 나에게는 더 조용하다. 무엇보다? 너의 개보다. 여기서 지금 비교하는 대상은 그렇죠. My dog, 나의 개, 그리고 your dog, 너의 개. 너의 개라고 하는 걸 우리가 너의 것이라고 알고 있는 yours, 소유 대명사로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앞에 dog라고 하는 단어가 어, 이미 언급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쓰는 게 가능하겠죠. 자, 그러면 이런 경우도 봅시다. 마크의 설명이 더 혼란스러웠다. 뭐보다? 제니의 설명보다. 자, Jenny's explanation 이렇게 써도 되지만 요거 대신에 Jenny's라고만 써도 된다. 즉 explanation을 쓰지 않아도 된다. 이때 Jenny's는 어, 소유 대명사 역할을 하는 소유격 형태입니다. 음, 그러니까 모양은 소유격인데 소유 대명사 역할을 하는 그런 경우라서 기억을 해두면 좋을 거고요. 자, 밑에 자, 비교의 대상이 명확할 때는 than이 이끄는 군화절을 생략할 수 있다. 자, 이건 어찌 보면 당연한 내용일 수 있는데 아, 한번 예문을 봅시다. 나는 meant to 뭐 하려 했다? 데려가려 했다. 너를 더 흥미로운 장소로 데려가려 했다. 무엇보다? 여기보다. 즉 여기보다 더 흥미로운 장소로 데려가려고 했다. 이때 than here이라고 하는 거를 굳이 쓰지 않아도 비교 대상이 명확하니까 아, 이렇게 생략할 수 있다라는 거고, 예문 하나를 더 보면 그 선생님의 목소리는 더 커지고 있었다. 무엇보다? 전보다, 이전보다 더 커지고 있었다. 이것도 비교 대상이 명확하니까 than before를 생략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문제를 풀어봅시다. Practice ten. 짝지어진 두 문장의 의미가 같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자, 의미가 같도록 쓰면 되니까 blank의 개수를 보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겠죠. 어, 쌤이랑 풀어볼 문제는 오 번, 팔 번, 구 번, 십 번 이렇게 네 문제만 풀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 번. 그는 얻었다. 더 좋은 점수를 수학 테스트에서 얻었다. 나보다. 밑에 바꿔진 문장을 보니까 than까지는 똑같죠? 그죠? 자, 요 me, 목적격이 쓰여져 있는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냐면 주어하고 동사로 바꿔 쓸 수 있죠. 그러면 주어는, 자, me에 대한 주어는 I고, 그 다음에 동사를 써야 될 텐데 앞에 지금 got이라고 하는 본동사가 있으니까 얘를 받아서 써야 될 거고, 그런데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got이라고 하는 동사를 그대로 받는 게 아니라 do 동사를 이용을 해야 되겠죠. 대동사인 do를 이용을 하면 시제가 과거니까 자, do가 아니라 그렇죠. 자, did라고 써야 됩니다.
팔 번 이 인형의 옷은 더 화려하다. 무엇보다? 저 인형의 옷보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than까지 똑같고 그리고 지시형용사인 that까지도 다 똑같습니다. 그럼 인형의 옷 요것을 어떻게 줄였을 수 있을까요? 그렇죠. 여기 나와 있는 dolls 소유격만 써도 소유 대명사 역할을 해서 의미가 완벽해진다. 구 번 제니는 대개 일반적으로 운전한다. 더 빠르게 누구보다? 희영이보다. 자, than까지 다 똑같고 지금 희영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두 개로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데 어, 희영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목적격이니까 요거를 주어 동사로 바꾸면 주어는 희영이, 주격이 희영이니까 그리고 동사가 앞에 있는 동사 즉 drives가 있는데 얘를 대신할 수 있는 대동사 반복을 피하기 위해서 do를 써야 되고 희영이라고 하는 대상이 주어가 삼 인칭 단수 그리고 시제가 현재니까 뭘로 써야 되죠? 그렇죠. does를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제일치랑 수일치는 항상 신경을 써야 시험 볼 때 실수하지 않으니까 꼭 주의를 기울이세요. 십 번 찰스의 지능지수는 더 높다. 누구보다? 마이크의 지능지수보다. than까지 똑같고 마이크의 지능지수 예, 소유격이 나와 있으니까 소유격을 그냥 쓰면 되겠죠. 자, 명사의 소유격이 소유 대명사 역할을 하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정리하시고 문제는 이 정도로 마무리할게요. Practice eleven. 보기에서 빈칸에 가장 알맞은 단어를 골라 비교급 형태로 바꿔 문장을 완성하세요. 자, 이 문제는 가장 알맞은 거. 자, 요거를 신경을 써야 되고요. 음, 가장 의미가 잘 맞는 단어를 선택을 해야 되고, 그리고 형태는 비교급 형태로 바꾸어서 문장을 완성하는 문제입니다. 여기 보기에 나와 있는 단어들 한번 쭉 보시고, 쌤이랑 같이 풀어볼 문제는 육 번, 칠 번, 팔 번 이렇게 세 문제만 풀어보도록 할게요. 육 번 나는 원한다. 뛰어들기를 원한다. 뭐 속으로? 자, 더 깊은 부분, 무엇에? 바다의 더 깊은 부분. 가장 적절한 단어는 위에서 봤던 보기 중에 deep이라고 하는 단어고 깊은. 그래서 더 깊은 이라는 비교급을 써서 문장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뭐 때문에? 내가 더 많은 물고기를 보고 싶기 때문에. 칠 번 그는 비상 상황에서 더 침착하였다. 침착했다. 가장 알맞은 단어는 calm이 될 거고 비교급을 써야 되니까 er을 붙이면 되겠죠? 더 침착하였다. 팔 번 우리는 발견했다. 더 싼 놀이공원을 인터넷에서 발견했다. 어, 지난번엔 too expensive, 너무 비쌌다. 그러니까 이번엔 좀 더 싼. 가장 적절한 거는 cheap, 비교급 er을 붙여서 cheaper.
자, 이번에는 비교급 강조에 대해서 보도록 합시다. 비교급 강조는 학교 시험에 자주 등장을 하니까 조금 신경 써서 보도록 할게요. 자, 예문을 보면 나는 느꼈다, 더 떨리는 걸 느꼈다. 즉, 더 떨렸다. 무엇보다? 내가 상상했던 것보다. More nervous. 비교급이죠. 자, 이런데 우리가 이걸 좀 더 강조하려 그러면 훨씬 더 떨렸다. 이렇게 해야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한국어로 했을 때는 강조하는 부분이 훨씬이라는 말로 우리가 해석을 주로 하고 이 훨씬에 들어갈 수 있는, 즉 비교급을 강조할 수 있는 단어는 몇 가지가 있다? 요 다섯 가지가 있다. 이 다섯 가지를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됩니다. Much, still, even, far, a lot. 그러니까 비교급 강조할 때는 이 단어들이 훨씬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자, 요거랑 비교해서 시험 문제 원급 강조를 같이 묶어서 내니까 그거 먼저 설명을 할게요. 교재 밑으로 가서 자, 예문을 보면 나는 편안함을 느꼈다. 뭐 할 때? 내가 방에 들어갔을 때. relaxed라고 하는 게 품사상으로 형용사. 우리 한국말로 했을 때 편안한. 자, 이렇게 형용사를 우리가 수식할 때 뭐를 많이 쓰죠? 그렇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very라고 하는 걸 많이 쓰죠. relaxed라고 하는 게 원급이기 때문에 원급 강조할 때는 아까 앞에서 얘기한 다섯 가지로 강조하는 게 아니라 뭘로? 그렇죠. very로 강조를 해야 한다. 이렇게 원급이랑 비교급 강조를 구분해서 정리를 해두시고 다시 위로 올라가서 나머지 문장들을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이것은 훨씬 더 비싸다. 무엇보다? 것보다. 내가 그에게 사준 것보다 훨씬 더 비싸다. 이때 still이 여전히가 아니라 훨씬. 비교급 앞에서 비교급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찾는 거, 일자리를 찾는 거, 구하는 것은 훨씬 더 어렵다. 무엇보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비교급 앞에 even 훨씬. 그 성인은 다쳤다. 훨씬 더 심하게 다쳤다. 무엇보다? 그 아이보다. 이때 far도 훨씬이란 뜻. 훨씬 더 싸다. 뭐 하는 것이, 보내는 것이, 소포를 배로 보내는 것이 훨씬 더 싸다. 이 문장에서 it은 가주어, 그 다음에 to 이하가 진주어. 결국 패키지를 보내는 게 훨씬 더 싸다. 이렇게 해석이 되니까 가주어, 진주어 패턴이 되는 거죠. 자, 두세 개의 연이 날고 있었다. 매우 높이, 하늘에서 매우 높이 날고 있었다. 자, high라고 하는 게 여기선 부사로 사용이 된 거고, 어쨌건 원급이기 때문에 very를 써서 강조를 해준다. 해석은 매우라고 해석하면 될 거고요. Practice twelve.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비교급 강조 표현을 빈칸에 써 넣으세요. 비교급 강조니까 much, still, even, far, a lot. 요 다섯 가지 중에 하나를 쓰면 되겠죠? 그런데 그 강조하는 단어의 철자, 첫 번째 단어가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자, 선택을 바로 할 수 있겠죠?
쌤이랑 풀어볼 문제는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그리고 십 번입니다. 육 번. 그의 필체는 우리가 읽기에 훨씬 더 어렵다. 자, 요때 more이라고 하는 비교급이 있으니까 far를 쓰면 될 거고요. 참고로 이때 for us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자, 요것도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칠 번. 나의 남동생은 내가 그 나이였을 때보다 훨씬 더 비교급 braver, 용감하다. 자, e로 시작되는 비교급 강조 단어 even이죠. 팔 번. 이 빵은 저 컵케이크보다 훨씬 더 영양가가 있다. more 비교급 앞에 m으로 시작되는 비교급 강조. 그렇죠. much. 구 번. 나는 느낀다. 훨씬 더 피곤함을 느낀다. 뭐 할 때? 내가 직장으로부터 집으로 왔을 때 이전보다 직장으로부터 집으로 왔을 때 훨씬 더 피곤함을 느낀다. S로 시작되는 비교급 강조. Still. 십 번. 거리인데 어떠한 거리? 나의 아파트에서부터 슈퍼마켓까지의 거리는 from A to B, A부터 B까지 훨씬 더 멀었다. 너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멀었다. A로 시작하는 비교급 강조 a lot. Practice thirteen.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골라 동그라미 하세요. 자, 비교급 강조인지 원급 강조인지 그거를 잘 구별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사 번. 상황은 긴급하다, 절박하다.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다? 부를 필요가 있다. 앰뷸런스를 바로 부를 필요가 있다. 이때 urgent라고 하는 게 원급이니까 비교급 형태가 아니기 때문에 원급의 강조는 very를 쓰면 된다. 그래서 답은 very. 오 번. 그 모험은 더 도전적이었다. 힘들었다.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more이라고 하는 비교급, 그래서 훨씬 더라고 해석이 될 거고 단어는 비교급 강조하는 단어 중에 하나 a lot을 선택하면 되겠죠. 칠 번. 그는 속상했다. 뭐에 대해서? 그의 아들의 실수에 대해서. 말하기 대회에서 한 그의 아들의 실수에 대해서 매우 속상했다. 이때 upset이 원급이니까 자, very를 써서 강조. 팔 번. 나는 이 문제들을 풀 수 있었다. 더 쉽게, 무엇보다? 전보다. 왜냐하면 나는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more이라고 하는 거 비교급, 그래서 훨씬 더 쉽게 far를 선택을 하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less 원급 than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앞에서는 더 뭐뭐하다 이런 식의 표현을 봤다면 이번에는 덜 뭐뭐하다 이런 표현을 볼 겁니다. 자, 교재 밑부분을 먼저 보면 less 원급 than은 뭐뭐보다 덜한 이렇게 해석이 된다라는 거. 자, 그림이 두 개가 나와 있는데 하나의 그림의 문장을 보니까 좋다. 약간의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은 좋다. 이때 it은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 자, 시골인 느낌이 있죠. 반면에 오른쪽은 도시인 것 같은데 자, 여기의 공기는 매우 좋지 않다. 이런 상황을 가지고서 less than을 이용을 한 문장들을 예시로 들고 있습니다.
시골의 공기는 덜 오염돼 있다. 무엇보다? 공기보다. 도시의 공기보다. 요때 less를 썼죠. 덜이니까 the가 아니라. 자, 이 문장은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의미를 바꿔서 생각해 볼 수 있느냐면 시골의 공기라고 하는 게 결국 도시의 공기만큼 오염되어 있지 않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교재 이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데 less 원급 than은 not as 원급 as, 즉 이런 형태가 이렇게 바뀐다라고 써져 있고 이 부분은 자연스럽게 바꿀 수 있는 부분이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되고, 자, 밑에 문장만 해석해 볼까요? 그 극장은 덜 붐볐다. 무엇보다? usual, 평소보다. 자, 이 문장의 의미는 그 극장은 평소만큼 붐비지 않았다. Practice fourteen. 주어진 문장을 less than을 이용한 문장으로 바꾸어 쓰세요. 자, 일 번은 풀어져 있는데 한번 볼까요? 나는 돕지 않는다. 나의 엄마가 청소하는 걸, 집을 청소하는 걸 돕지 않는다. 뭐만큼 자주? 나의 여동생이 하는 것만큼 자주 돕지 않는다. 이 말은 바꿔서 생각하면 나는 나의 엄마가 집을 청소하는 걸 덜 자주 돕는다. 누구보다? 나의 여동생이 하는 것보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쌤이랑 팔 번, 구 번, 십 번만 풀어보도록 합시다. 팔 번. 하이킹은 매력적이지 않다. 뭐만큼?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것만큼 나에게 매력적이지 않다. 자, 이 문장을 바꿔서 생각하면 하이킹은 나에게 컴퓨터 게임 하는 것보다 덜 매력적이다. 이렇게 써야 되니까 쌤이 한번 문장을 써볼게요. 하이킹은 덜 매력적이다. 무엇보다? 컴퓨터 게임을 하는 것보다 나에게. 구 번. 그의 새로운 일은 창조적이지 않다. 그의 이전 일만큼. 이 말은 바꿔서 그의 새로운 일은 이전 일보다 덜 창조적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의 새로운 일은 덜 창조적이다. 무엇보다? 그의 이전 일보다. 십 번. 나의 형은 달리지 않는다. 나의 아버지가 그랬던 것만큼 빠르게 달리지 않는다. 자, 이 말은 나의 형은 아버지가 했던 것보다 덜 빨리 달린다. 이렇게 하면 되니까 자, 문장을 쌤이 쓸 거고, 참고로 used to 기억이 나는지 모르겠지만 used to 동사 원형을 쓰게 되면 과거엔 그렇게 했지만 지금 그렇지 않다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used to 다음에 run이 와야 되겠지만 앞에 run이라고 하는 단어가 한번 언급이 됐기 때문에 쓰지 않고 생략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자, 쌤이 그럼 문장을 써볼게요. 나의 형은 덜 빠르게 달린다. 무엇보다? 나의 아빠가 그랬던 것보다. 자, 요번에 나와 있는 게 the 비교급, the 비교급. 굉장히 많이 들어봤죠? 어, 그만큼 시험에 이 부분도 자주 등장을 한다라는 거. 교재 내용 설명에는 안 나와 있는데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을 if 문으로 우리가 바꿔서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시험에 종종 나오니까 꼭 뒤에 문제는 풀어보는 걸로 하세요. 자, 우선 내용부터 보면 자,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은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한 이렇게 해석이 된다라는 거고, 자, 날씨가 나쁘면 나쁠수록 나는 더 우울감을 느낀다. 지금 the 비교급, the 비교급. 자, 원래 문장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그 날씨가 더 나쁘다 이러면 is 다음에 worse가 이렇게 왔겠죠? 원래는. 그리고 나는 느낀다 more depressed, 요게 자 feel 다음에 위치를 했었을 거고요. 그런데 이렇게 뭐뭐하면 뭐뭐할수록 이런 문장을 만들기 위해서 그 비교급이 전부 지금 보는 것처럼 문장 앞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다. 음. 그리고 정관사 the를 앞에다 붙이고 내가 get to know 알수록, 그 소녀를 더 많이 알수록 나는 그녀를 더 많이 좋아하게 된다. 네가 여기에 더 오래 머물수록 너희들은 서로 뭐하게 될 것이다. 더 친해지게 될 것이다. 더 가깝게 될 것이다. 자, 그러면 일단 문제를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Practice fifteen. 보기와 같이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을 이용하여 주어진 문장을 바꿔 쓰세요. 자, 보기를 보면 if 문이 들어가 있는데 네가 그것을 더 열심히 연습한다면 너는 그것을 더 일찍 얻을 것이다. 자, 이 문장에서 비교급이 여기 있죠. Harder, sooner. 우리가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을 만들어야 되니까 the 다음에 harder 앞에다 놓고 그 다음에 the 다음에 sooner 이렇게 쓰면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한 이런 의미가 됩니다. 네가 그것을 더 열심히 할수록 너는 그것을 더 일찍 얻을 것이다. 쌤이랑 같이 풀어볼 문제는 육 번, 칠 번, 팔 번입니다. 만일에 가격이 더 싸진다면 수요는 더 커질 것이다. 자, 이 문장에서 비교급 cheaper 그리고 greater 요거를 앞으로 이동시키고 정관사 the를 그 앞에다 위치시키면 되는 거죠. 쌤이 문장을 한번 적어볼게요. 가격이 더 싸지게 됨에 따라 수요가 더 커질 것이다. The 비교급, the 비교급. 칠 번. 만일에 네가 비행기 티켓을 좀 더 일찍 산다면 너는 더 큰 할인을 받을 수 있다. 이 문장에서 비교급은 earlier 그리고 a bigger discount. 자, 요걸 하나로 다 묶어야 되겠죠. 음. 왜냐하면 이때 bigger이라고 하는 건 명사를 수식하는 그런 역할을 해서 같이 이동을 해야 됩니다. 묶어서 따로 떨어뜨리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조심해서 영작을 해야 될 거고 쌤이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더 일찍 네가 그 비행기 티켓을 살수록 더 큰 할인을 너는 얻을 수 있다. 물론 여기 앞에는 a 부정관사지만 자, 비교급이 앞으로 가면서 a를 빼고 대신 정관사 the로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요것도 주의를 하세요. 뭐함에 따라, 네가 노출시킴에 따라 너의 피부를 태양에 더 길게, longer, 더 길게 노출시킴에 따라 너는 더 큰 가능성을 갖는다. 더 큰 확률을 갖는다. 뭐 할 확률? sunburn, 햇볕에 탈 확률을 갖는다. 자, if 문장뿐만이 아니라 as를 써서 뭐뭐 함에 따라 비교급을 우리가 표현할 때 많이 쓰는 접속사인데, 자, 뭐 함에 따라. 자, 이런 경우에도 우리가 the 비교급, the 비교급으로 바꿔줄 수 있겠죠. 의미상으로 뭐 충분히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학교 시험 문제도 종종 이렇게 as로 시작하는 문장을 the 비교급, the 비교급으로 바꾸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비교가 longer이랑 그 다음에 더 높은 확률인데 햇볕에 탈 더 높은 확률. 이때 to부정사가 앞에 chances, 즉 확률을 꾸며주고 있는 그런 형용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다 묶어서 앞으로 나가야 됩니다. 햇볕에 탈 더 높은 확률, 이 부분을 다 한꺼번에. 즉 비교급이 들어가 있는 단어가 끌고 가는 그러한 부분을 전부 같이 앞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럼 문장 보면, 자, 더 길게 네가 너의 피부를 태양에 노출시킬수록 햇볕에 탈 더 많은 확률을 너는 갖는다. 자, 마지막으로 비교급 and 비교급. 자, 이 부분은 어렵지 않으니까 가볍게 어, 해석을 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비교급을 두 번 썼기 때문에 점점 더 뭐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거고요. 날씨가 점점 더 따뜻해지고 있다. Warmer and warmer 비교급을 두 번 썼고, 그녀는 시작했다, 먹기 시작했다. 비교급이 두 번인데 less가 덜이라는 뜻이니까 점점 덜 먹기 시작했다. 뭐 하기 위해서? 체중을 빼기 위해서. 그의 건강 상태는 나빠지게 되었는데, 자, worse and worse 비교급 두 번, 점점 더 나빠지게 되었다. 이때 worse는 뭐의 비교급이냐면, 그렇죠, bad의 비교급입니다. The audience, 청중들은 점점 더 혼란스러움을 느꼈다. 뭐 하는 동안? 그의 연설 동안. 비교급이 두 번 들어갔으니까 점점 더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죠. Practice 식스틴. 보기에서 알맞은 단어를 골라. 자, 보기가 쭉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중에서 알맞은 단어를 골라 비교급 and 비교 형태로 바꿔 문장을 완성하세요. 자, 어렵지 않으니까 쌤이랑 팔, 구, 십 번만 가볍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함에 따라, 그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그는 되었다 그의 아이들에게. 자, 보기 중에 적절한 단어가 관대해지다. 그러니까 더욱더 관대해졌다. More and more generous. 더욱더 관대해졌다. 그 꽃들은 되었다. 뭐함에 따라, 시간이 went by 지남에 따라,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자, 보기에서 골라보면 컬러풀해졌다. 화려해졌다. 점점 더 화려한. 그녀는 스페인어를 말했다. 뭐 후에? 그녀가 많은 스페인 친구들을 사귄 후에. 자, 적절한 단어를 골라보니 점점 더 유창하게 말했다. 요게 맞겠네요. More and more fluently. 더욱더 유창하게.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비교급을 이용한 비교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최상급을 이용한 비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